여러분, 가장 안전해야 할 곳이 가장 위험한 곳이 되어버릴 때 우리는 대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한 아이에게 일어난 끔찍한 비극을 시작으로 대한민국 아동학대의 그 감춰진 진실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분명 마음 아픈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외면할 수 없는 바로 우리 모두의 현실이기도 하죠. 안전해야 할 가정이 지옥으로 변했다. 묵직 이 한 문장만큼 오늘 우리가 마주할 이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말이 또 있을까요? 아이에게는 세상의 전부이자 가장 따뜻한 보금자리가 되어야 할 곳, 바로 가정이잖아요. 그런데 그곳이 어떻게 가장 끔찍한 폭력의 장소로 변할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요, 충남 서천의 한 유치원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에 다니던 한 아이가 있었어요. 자폐 성향이 있어서 자신이 겪는 그 끔찍한 고통을 말로 표현하는 것조차 힘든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비극은 바로 그 아이의 침묵 속에서 조용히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무려 수개월 동안 아이는 친엄마와 그의 남자친구로부터 정말 상상하기 힘든 폭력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머리가 찢겨서 피하 출혈이 생기고 이가 부러지고 심지어 갈비뼈까지 부러지는 그런 끔찍한 고통을 겪었어요. 그런데 더 우리를 분노하게 만드는 건요. 이 작은 아이가 이렇게 심각한 부상을 입고도 병원 한번 제대로 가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끔찍한 진실을 세상 밖으로 꺼낸 건 다름 아닌 아이가 다니던 유치원이었습니다. 선생님들이 아이 몸에 난 상처에 대해 물을 때마다 친엄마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변명들을 늘어놨습니다. 아이가 떼를 쓰다 자해를 했다, 놀다 다쳤다, 심지어는 교통사고가 났다는 거짓말까지 했죠. 하지만 그 거짓의 장막 뒤에는 상상조차 힘든 체계적인 폭력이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 서천 아이의 비극은 정말 안타깝게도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이제 한 아이의 이야기에서 잠시 눈을 들어서 대한민국 전체를 뒤덮고 있는 아동학대의 차가운 현실을 이번에는 숫자로 직접 마주해 보겠습니다.
이만 사천사백구십이 건. 이 숫자는요, 이천이십사 년 단 한 해 동안 우리 사회가 이건 아동학대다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한 사건의 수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매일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약 육십칠 명의 아이들이 어딘가에서 고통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더 우리를 절망하게 만드는 사실은 뭔지 아세요? 이 폭력의 팔십이 점 구 퍼센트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해야 할 곳, 바로 집 안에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아이를 지켜줘야 할 그 울타리가 오히려 아이를 가두는 감옥이 되어버리고 있는 그런 현실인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이토록 잔인하게 아이들을 해치는 걸까요? 지금부터 보실 통계는 아마 많은 분들께 정말 큰 충격을 줄 겁니다.
가해자의 팔십사 퍼센트, 바로 아이의 부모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학대 행위자 열 명 중에 여덟 명 이상이 바로 친부모입니다. 아이에게 세상의 전부인 존재, 무조건적인 사랑을 줘야 할 그 존재가 가장 큰 상처를 주고 있는 이 역설적인 현실. 이건 단순히 몇몇 나쁜 부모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 사회의 양육에 대한 인식과 지원 시스템 전체가 잘못되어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입니다.
이 가해 부모들이 뭐 특별한 사람들일까요? 전혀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사십 대와 삼십 대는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흔하게 볼 수 있는 평범한 세대예요. 이 말은 즉, 아동학대가 무슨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이웃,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내 아이 내가 알아서 하는데 뭐가 문제냐? 실제로 일부 가해 부모들은 이렇게 항변한다고 합니다. 자신의 행동이 아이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는 학대라는 사실 자체를 인지하지 못하는 거죠. 이건 뭐 개인의 분노 조절 실패를 넘어서서 아이를 독립된 인격체가 아니라 자신의 소유물로 여기는 우리 사회의 왜곡된 인식이 낳은 비극일지도 모릅니다.
아니, 이렇게 끔찍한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데 왜 우리는 아이들을 구해내지 못하는 걸까요? 신고가 없었던 것도 아니에요. 문제는 아이들을 보호해야 할 우리의 사회적 시스템에 심각한 구멍이 뚫려 있다는 점입니다.
서천 유치원의 사례를 보면 우리 시스템의 허점이 정말 그대로 드러납니다. 말을 못하는 아이의 위험 신호를 미리 감지하는 시스템은 아예 없었고요. 신고를 한 후에도 아이는 가해자인 엄마와 바로 분리되지 못했어요. 결국 유치원 관계자분들이 이 주 동안이나 아이를 직접 보호해야만 했습니다. 여러 기관들은 서로 엇박자를 냈고 모든 책임과 위험은 오롯이 신고한 교사 개인의 몫이 되어버렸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학대 정황을 발견한 교사가 겪어야 하는 과정은 마치 거대한 벽과 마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혹시나 신분이 노출될까 두려움을 안고 용기를 내서 신고를 해도 그 이후에는 경찰, 지자체 같은 수많은 기관의 조사를 혼자서 다 감당해야 해요. 이런 엄청난 부담감 앞에서 과연 얼마나 많은 선생님들이 망설임 없이 신고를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아이들을 지킬 수 있는 첫 번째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우리 사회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대로 주저앉을 수만은 없겠죠. 이 끊이지 않은 비극의 고리를 끊어내기 위해서 현장과 전문가 사회에서는 정말 절박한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대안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 이상의 비극을 막기 위한 해법은 사실 꽤 명확합니다. 먼저 선생님들이 두려움 없이 신고할 수 있도록 신고자의 신원을 철저하게 보호해야 하고요.
여러 기관이 우왕좌왕하지 않도록 경찰, 지자체, 교육청이 하나의 팀처럼 움직이는 통합조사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또 내 아이라는 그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기 위해 가해 부모에 대한 전문적인 교육을 의무화해야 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아이가 비명을 지르기 전에 먼저 찾아내는 겁니다. 영유아 검진을 받지 않는 것처럼 위기 징후를 미리 포착해서 위험에 처한 아이들을 선제적으로 발굴하는 시스템이 정말 절실합니다.
물론 완벽한 시스템을 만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요, 법과 제도가 아무리 촘촘해도 채울 수 없는 마지막 빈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건 결국 우리 모두의 관심과 용기로 채워져야 하겠죠. 오늘 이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곁에 있는 아이의 작은 상처, 이웃집에서 들려오는 낯선 울음소리를 그냥 지나치지 않을 용기. 우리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지금 당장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 답을 찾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숙제일 겁니다.